오실 성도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 한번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당신은 믿음의 보루입니다. 아, 담배값에는 보루가 아니고 마지막, 마지노선이다 라는 말이거든요. 아, 저러분들이 그렇게 늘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창립 기념주일을 맞이해서 옥토교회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옥토가 뭔지 아시죠? 좋은 땅. 좋은 땅은 어떤 땅이냐면 말씀을 듣고 깨닫는 것이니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결실하는 땅을 옥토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실은 우리식으로 하자면 단기 선교해가지고 개척한 거거든요. 그런데 그 교회에 대해서 내가 할 말이 없다. 그러니까 말할 것 없이 하나님 앞에 훌륭한 교회다. 그리고 마게도냐와 아가야, 그리스 지역이 북쪽은 마게도냐, 아래쪽은 아가야라고 부르는데 그 모든 지역에서 소문난 교회다. 아, 그런데 왜 그런 교회가 됐는지 함께 은혜를 나눔으로 우리 모든 성도들도 그런 교회 구성원이 되시고 또 그런 교회를 향해서 함께 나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들은 우리 여수성은교회 자랑할 것이 무엇입니까? 자랑할 것. 우리 교회는 이것이 왔답니다. 이것이 최고입니다. 우리 교회 와봐. 이것은 다른 게 어느 교회보다도 제일 나아. 그게 있습니까? 교육을 잘합니까? 아니면 조직이 좋습니까? 아니면 뭐가 좋습니까? 자랑할 것이 뭐가 있어요? 음, 목사 자랑해봐야 아무 소용없고, 아, 그 얘기 듣자고 한 이야기는 아니고, 근데 뭐가 이게 제일 좋냐라는 거예요. 뭐를 제일 자랑할 수 있냐? 데살로니가 교회가 자랑한 게 하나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오늘 오 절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말씀을 들을 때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사람의 말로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거든요. 한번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입니다. 바로 뒤에 같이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저는 성경 읽을 때 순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너희 안에서, 믿는 자 안에서, 오늘 십삼 절 마지막에 보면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이 말씀이 뭐 한다는 겁니까? 역사해요. 그러니까 아무리 말씀이 들려줘도 안 믿으면 뭐가 없다는 겁니까? 역사가 없어. 일어나지 않는다고요. 근데 말씀을 들을 때 누구 말씀으로 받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다는 거죠.
또 목사님 누구한테 이야기 들었네. 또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리네. 이렇게 듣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말씀으로 받으면 그 말씀이 믿는 자 안에서 뭐 한다는 겁니까? 역사한다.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그게 이제 오늘 오 절 말씀인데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더 읽겠습니다. 이는 우리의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크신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거기까지 읽겠습니다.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라 라고 말하거든요. 여기서 능력이라는 말이 뭐와 같냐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뭘 주셨다고? 권세를 주셨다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능력은 우리가 예수를 믿고 말씀을 믿으면 뭐가 되냐면 신분이 바뀌어요. 죄인에서 무엇으로 바뀌었냐면 의인으로 바뀌고, 이게 하나님과 원수된 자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그래서 이렇게 신분이 바뀌는 능력을 무엇을 통해서 경험하냐면 말씀을 통해서 경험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뭐가 바뀌었다는 겁니까? 신분이 바뀌었어요. 이제 거지가 아니고 뭐라는 거예요? 왕자예요. 공주예요. 근데 이제 그 신분에 맞게 뭐 해야 돼요? 살아야 되잖아요. 신분은 바뀌었는데 거지와 왕자 이야기처럼 왕자가 됐는데 다리 밑에 구걸하러 가. 그럼 이게 이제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왕자가 됐는데 말이 싸나워. 막 이게 동냥할 때 쓰는 말을 써. 이게 신분은 공주 왕자가 됐는데 세상 말을 자꾸 해. 그러면 이게 신분이 바뀐 게 아니죠. 그냥 신분만 바뀌었지 그 다음에 변화가 없으냐. 그 다음에 변화가 뭐냐면 성령에, 그러니까 성령으로 기름 부으면, 성령으로 옷을 입으면 이제 신분에 맞게 뭐가 바뀐다는 겁니까? 말도 성품도 삶도 바꿔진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가 걷는 단계죠. 처음에 교회 와서 예수 믿고 구원 받으면 뭐가 됐어요? 하나님의 자녀, 신분의 변화가 있어. 그러면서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면 그 은혜를 받아 먹으면서 우리가 뭐예요? 변화돼가, 성화돼 간다. 이 말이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를 뭐 한다는 겁니까? 닮아가요. 그럼 이제 누가 보여? 그 사람 안에 예수가 보여. 그러니까 예수님이라면 저렇게 하시겠구나 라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는 우리는 신분이 바뀐 건 믿으시죠? 근데 이제 신분이 바뀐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되는데? 성화로 한 걸음 한 걸음 나가야 되는데 거기에 멈춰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신분은 바뀌었는데 말은, 성품은, 삶은 변화되지 않으면 성령의 기름 부음이 없는 것이다. 성령의 기름 부음이 없으면, 자, 토저 목사님 뭐라고 했냐면 바람 빠진 타이어와 같다.
차 타고 다니시죠? 타이어가 펑크가 나면 운행을 해요, 못해요? 못해요. 제가 우리 둘째 딸 데리고 오래간만에 꼬시고 꼬셔가지고요. 딸, 밖에 나가서 좀 같이 운동 좀 하자. 그래서 자전거를 타고 오동도를 갔습니다. 저보다 자전거를 잘 타더라고요. 근데 오동도 안에 딱 들어갔는데 안 와요. 딸이 안 와. 그래서 왠가 봤더니 자전거를 끌고 와. 그래서 너는 왜 자전거를 끌고 오냐? 그렇게 힘드냐? 그랬더니 다리 아파 죽겠다고. 근데 봤더니 타이어가 빵꾸 나버렸어요. 오랫동안 안 타다 보니까. 그래갖고 그걸 끌고 오면서 그냥 투덜투덜 하더라고요. 이영훈 목사님 계실 때 전화해가지고 목사님 자전거 좀 실러 와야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자전거를 갖다 맡겼거든요. 그 다음에 타라겠더니 죽어도 안 탄대. 왜냐하면 또 바람 빠진 걸 저한테 준다는 거지 아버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버지가 바람 빠진 자전거를 타고 자기한테 좋은 걸 줘야 되는데 우리 아버지가 바람 빠진 자전거를 저한테 주고 고생고생 시켰으니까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신앙생활에 마찬가지라는 거거든요. 이게 바람이 빠지면 성령이 없으면 아무것도 행할 수 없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도는 우리가 교회 다니는데 몇 년 차다, 몇 년 됐다고 그래서 바뀌는 게 아니라 뭐가 임해야? 성령을 받아야 말이 바뀌고 삶이 바뀌고 변화되며 예수님 모습으로 성화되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게 뭐 한다는 겁니까? 이루어져요. 그리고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큰 확신이 있어. 이건 이제 신학용어로 견인이라 그러거든요. 하나님 우리를 절대로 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사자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이 내 곁에서 뭐 해주시고 끝까지 붙들어 주시고 힘이 되어 주셔서 나를 사자 입에서 건져 주셔요. 그리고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뭐 해주신다는 거예요. 악한 일에서도 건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것이다. 그래서 나를 천국에 딱 들어갈 때까지 이끌어 주실 것이다. 라는 뭐가 있어요? 확신이 있어. 좀 그것이 무엇을 통해서 온다는 겁니까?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때 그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 하다가 넘어질 수 있습니다. 성경에 나온 사람 중에 안 넘어진 사람이 누가 있어요?
다 넘어졌어요. 다 고난을 받았어. 그런데 다 그때 실패한 사람도 있지만 히브리서 십일 장에 들어간 사람들은 다 뭐 했습니까? 다 건짐 받았거든요. 그것은 그 사람들이 잘 믿어서 그런 것보다는 뭐냐면 하나님이 그들을 뭐 하지 않으셔요? 포기하지 않으셔. 붙들어 주시고 붙들어 주시니까 천국에까지 들어갈 것을 확신한다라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은 오늘 저녁에 딱 죽으시면 천국에 갈 것을 믿으십니까? 할렐루야. 아이고 하나님, 지금 못 가겠습니다. 조금만 더 있다 갈게요. 조금만 더. 제가 우리 나이 드신 어르신한테 그러거든요. 하나님이 혹시 누구누구 권사야 천국으로 와라 라고 그러면 그때 하나님 건의사항이 있습니다 하고 손을 들고 말하라고. 뭐냐 라고 그러면 그때 꼭 말씀드리라고. 우리 목사님 은퇴할 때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우리 목사님 은퇴할 때 내가 꽃다발 주고 그리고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여러분들이 죽으면 돼, 안 돼? 안 돼. 살아있어야 돼. 이 자리를 지키고 있어야 돼. 이게 사명이에요. 왜 그러냐면 제가 아는 목사님이 저기 홍성에서 목회하는데 공주 옆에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목회하시는데 구십육 세 할머니가 매일 감사헌금을 하신대요. 근데 감사헌금 제목이 뭔지 아세요? 오늘 또 사명을 감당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니 구십육 세 할머니 사명이 뭐다요? 그랬더니 그 목사님 말씀이 우리 권사님 사명은 매 주일마다 자기 자리 지키며 예배드리는 것이 사명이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또 뭘 주셔서 생명 주셔서 그 사명 감당하게 하시니까 감사합니다. 근데 그 말을 들으니까 저도 욕심이 나더라고. 그러니까 우리 권사님, 우리 집사님, 장로님들도 뭐예요? 오늘 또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언제까지? 언제까지? 저 풀로 채우려 그러면 삼십육 년까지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삼십육 년까지 살려면 몇 년을 더 사셔야 돼? 십삼 년 더 사셔야 돼. 그러니까 지금 팔십오 세이신 분은 구십팔 세까지 사셔야 돼. 넉넉하죠? 구십팔 세면 뭐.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우리에게 뭐가 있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셔서 신분이 바뀌고 그 다음에 이제 저 여러분들이 이제 고민해야 될 것, 기도해야 될 것은 그 신분에 맞게 뭐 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화되어 가야 된다. 변화되어 가야 된다. 근데 그것은 우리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라 성령이 덧입어야 된다. 그래서 성령을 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우리는 어떤 순간 어떤 상황에 혹시 죽더라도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뭐 해주신다는 거예요. 천국으로 넣어주신다.
견인해 주신다, 이끌어 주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랬더니 그리고 난 다음에 육 절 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똑같은 말씀이죠. 육 절 말씀에 너희가 많은 환난 가운데서도 성령의 기쁨으로 무엇을 받아? 말씀을 받았어요. 그랬더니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 떠나면 신앙이 예수님을 바라볼 수 없고 닮아갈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칠 절 말씀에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에게 뭐가 됐냐면 본이 됐다. 이 본이 됐다라는 이 본이란 말이 통로라는 말도 되고 그릇이라는 말도 됩니다. 그러니까 아가야와 마게도냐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누구를 통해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통해서 은혜를 받는 거예요. 도전을 받는 거예요. 힘을 얻는 것이다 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도 여러분, 새벽에도 말씀드렸는데 예수 믿는 사람은 나만 복받으면 안 됩니다. 복을 받는 목적이 뭐냐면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잘 되게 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내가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뭐하고? 축복하고, 너를 저주한 자에게 뭐하고? 저주하고. 그 다음에는요. 그 다음에 거기까지 좋으시잖아요. 나를 축복한 사람은 축복하고 나를 저주한 사람은 하나님이 저주해 버리신다니까 좋잖아요. 그런데 너와 네 후손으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무엇을 받을 것이다? 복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만 구원받는 게 아니라 나를 통해서 나를 만나는 사람들이 다 뭐 해야 돼요? 잘 돼야 돼. 그래서 그런 말씀 드렸거든요. 선교 의식으로, 선교 사명으로 사는 것은 꼭 다른 나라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돼만 선교가 아니라 내가 있는 자리에서 그 현 자리, 그 상황, 그 조건을 지금보다 좀 더 좋게 만들어내는 것. 이게 선교 마인드예요. 이게 선교 의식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가정이 여러분 때문에 지금 뭐 해야 돼요? 우울해. 그런데 나 때문에 웃을 수 있어야 돼요. 그 일산에는 한소망교회 유영모 목사님이 총회장 하셨거든요. 근데 구안와사가 오셨나 봐요. 그러니까 입이 그러니까 실은 풍이 온 거죠. 그래서 한 달간 요양하는데 권사님들이 이제 그 요양하는 곳에 심방을 오신답니다. 그러면 하루 종일 웃는데요. 뭐 하면 웃냐면 고스톱 치면서 웃으신대요.
고스톱을 친대요. 근데 이해가 되십니까? 목사가 지금 구안와사가 왔어. 근데 권사님들이 와갖고 목사님 화토 칩시다. 그래가지고 화토를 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치면서 엄청 웃으신대요. 그런데 웃었더니 신경이 살아나더래요. 아, 그래가지고 우리 사모님이 얘기해 주신 건데 어떤 의사분이 병원에서 육 개월 판정 받았답니다. 삼 개월 치료받다가 삼 개월밖에 남지 않았으니까 그랬답니다. 나 인간답게 죽고 싶다고. 그리고 모든 치료를 거부하고 나갔대요. 왜냐하면 자기가 알잖아요. 이제 삼 개월 지나고 삼 개월 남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활하는지를 의사생활 했으니까 알잖아요. 그렇게는 살고 싶지 않아가지고 산으로 갔답니다. 그래서 산에 가가지고 이제 일어설 수도 없는데 하루에 한 번씩 일어나고 거울을 보면서 웃었대요. 여기다 뭐 호호호호 호호호호 웃고 이제 마지막에는 주먹, 내 주먹이, 이게 내 주먹이 들어가면 입을 엄청 크게 벌려야 돼요. 내 주먹이 들어가게 막 하하하하 막 이렇게 웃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삼 개월 후에 병원에 갔대요. 암세포가 줄었대요. 그래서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쁨이 얼마나 크냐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는 뭐냐면 교회 안에서 모이면 싸울 이유가 없잖아요. 뭐 때문에 싸워? 그냥 우리는 서로 뭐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목사 만나면 좋고, 목사가 저기서 걸어오면 숨어서 저리 가버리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목사가 딱 등장했는데 도망가버려 사람들이. 그러면 안 되잖아요. 와, 우리 목사님도 하고 와야지. 우리 유치부 애들이 저를 보면 뭐 해야 돼요? 와, 목사님하고 와야 되는데 와, 목사다 휙 돌아가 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마찬가지라는 거거든요. 누구 장로님 오신다, 누구 권사님 오신다, 누구 집사님 있다. 그러면 만나면 뭐 해야 돼요? 즐거워야 돼, 기뻐해야 돼요. 그래서 그들은 뭐가 됐냐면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방에 있는 믿는 자의 뭐가 됐다? 본이 됐다. 축복의 통로가 됐다. 은혜의 통로가 됐다. 기쁨의 통로가 됐다. 그리고 그릇의 의미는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멘. 여러 종류의 그릇이 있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은 그릇은 뭐 해야 돼요? 깨끗해야 돼. 깨끗해야 누가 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쓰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마게도냐 아가야 있는 지방들 중에서 다른 사람들이 볼 때 통로가 되기도 하고 그릇이 된다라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오물을 담고 있으면 무슨 통이에요? 오물통. 보배를 담고 있으면 보배함. 우리는 오물통이에요, 보배함이에요?
봄의 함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 해야 돼요? 항상 깨끗해야 돼. 욕심낼 필요 없어요. 욕심 낸다고 낸다고 해서 그게 다 채워지는 게 아니에요. 그 채워져도 문제가 돼요. 그래서 이게 세상에 끝날이 다 있다니까요. 끝나면 다 우리 뭐 해야 돼요? 다 손 피고 가야 된다니까. 태어날 때는 주먹 쥐고 태어난다면서요. 뭐냐면 살아보겠다고. 이 세상 한번 움켜져 보겠다고. 근데 갈 때는 잡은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 그러니까 빈수레로 가는 거예요. 그냥 손 벌리고 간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알렉산더 대왕이 이게 유언했다면서요. 내 관에다 옆에 구멍 뚫어가지고 내 손 좀 내놓으라고. 내가 세상을 제패한 사람인데 무엇으로 간다는 거예요? 빈손으로 간다. 그러니까 세상에 너무 욕심내지 마라 라는 거거든요. 우리 실은 욕심 때문에 이게 더러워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죄사함을 받았다는 것은 어떤 의미라 그랬습니까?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러면 죄사함을 받았다는 것은 욕심이 나요, 안 나요? 안 나야 되잖아요. 제 말에 동의는 하시죠? 그런데 욕심이 나, 안 나? 나요, 나. 난다니까. 그러니까 날마다 뭐 해야 돼? 죽어야 돼. 우리 성도님들이 차 샀다고 목사님 기도 좀 해주세요. 그러면 가서 차를 타거든요. 차 타고 기도해줘. 그럼 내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아따 좋다. 좋아. 나도 이 차 좀 타볼까 하는 욕심이 생길까 안 생길까요? 생겨. 사람이니까. 근데 그것을 뭐 해야 돼? 계속 갖고 있으면 안 돼. 뭐 해야 돼? 털어. 그러니까 지금 주신 것도 감사하다 라면서 자족하는 거거든요. 성경 읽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뭐가 복이냐면 먹고 마시고 입으면 족한 줄로 알고 감사해라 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을 감사하지 못하면 자꾸 욕심 부리면 뭐가 생긴다는 거예요? 때가 껴요. 때가 껴. 죄가 낀다고. 그러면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없다는 거. 근데 마게 데살로니가 교회는 은혜의 통로, 기쁨의 통로이기도 하고 교회가 뭐 한다는 거예요? 깨끗해요. 그러니까 뭐 하냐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뭐 좋은 소문이 들리게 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팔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의 말씀이 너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아멘. 말할 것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런 교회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우리 여수성은교회가 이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고 그런 교회를 만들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신분이 바뀌었으면 그 신분에 맞게 변화되고 성숙해 가야 된다. 그리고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어디로 이끌어 가실 것이다. 천국으로 이끌어 가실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끝까지 믿음을 붙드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는 통로예요, 통로.
은혜의 통로, 기쁨의 통로, 축복의 통로, 그리고 우리는 그릇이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 욕심내지 말고 하나님 은혜에 주신 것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지금 누리는 게 당연한 게 아니거든요. 자, 오늘 예배 올라오기 전에 아침에 우리 셋째 동생이 전화를 했더라고요. 우리 셋째가 그 시간에 전화했다는 건 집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뭐냐? 그랬더니 어머니가 뇌경색에 와가지고 수술하러 들어간대요. 근데 저는 여기 있어야 돼요. 그래서 누가 저한테 물어보더만요. 그 전도사하고 사귀면 어때요? 그래서 사귀면 좋지. 그런데 한 가지 감수해야 될 게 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다 해도 임종 못한다. 왜냐하면 성도가 임종하면 목회자는 그리 가야 된다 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제 우리 사모한테 그랬거든요. 우리는 부모가 건강, 건강하신 것이 당연한 줄 알았어요. 근데 당연한 게 아니에요. 얼마나 큰 은혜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저러분들이 감사하기에도 부족한 인생이잖아요. 저러분들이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 여수성은교회가 감사가 많은 교회, 왔다 그 교회 사람들 만나면 무조건 감사하대. 뭐가 좋은지 다 젊어 보여. 내가 우리 자랑하거든요. 우리 교회 어르신들은 다 동안이라고. 와서 보라고, 늙은 사람이 없다고 그러거든요. 그렇게 기뻐하며 즐겁게 하나님이 기뻐하신 교회를 만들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된 주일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오후 찬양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십오 년 동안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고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 수많은 우리 목회자들과 우리 성도들이 함께 협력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교회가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오늘 주신 말씀처럼 신분이 변화된 걸 깨닫고 그 신분에 맞게 성숙해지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는 본이 되는 교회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